어, 닌자 뭐 이것도 있어.
와, 플랫라인 백오 레벨?
챔피언을 소개합니다.
끝나면 친하게 지내요.
아,
와, 플랫 백오 레벨에 한번 실력 좀 볼까?
자, 이기러 가자!
저기 내 근처에 내려왔다.
무기 챙겨 친구들. 좋은 게 많다고. 총 맞고 있어.
트랩 설치 완료. 이제 기다려야겠군.
무기가 있으면 좋겠어.
가스함정 설치.
쉴드를 충전한다 친구들.
여기 엘스타야.
찜할게.
공격받고 있다. 실험체가 보인다.
저기 가까이 있다.
멀어.
날 노리고 있다. 적 쉴드를 부쉈다. 회복이 필요해. 치료 중.
알립니다.
쉴드 충전 중.
쉴드.
멍청이들을 쫓는 드릴이다.
트랩이 설치됐다. 곧 데이터가 나오겠군.
조심. 저기에 적이야.
가스트랩을 하나 더 설치하겠다. 적의 쉴드를 부쉈다.
적의 쉴드를 깼다.
아, 공격받고 있다. 실험.
공격받는 중이야. 적 쉴드. 여기. 저기 내 영역에 있다. 저기 내 영역에 있다.
쥐새끼들 실험 변수를 하나 더 놔볼까.
여보세요, 나야.
여기 저기 있다.
실험체를 찾았다.
아무도 내 드릴에게서 못 도망가.
에너지 탄약이 떨어졌다.
군대를 모두 잡았다.
아직은 죽을 때가 아니지.
몰골이 말이 아니군. 내 업그레이드 내놔 신디케이트 쓰레기야. 레벨이 올랐다.
가스트랩을 설치해뒀다.
여기 구급 키트야. 아이, 나 치료한다.
쉴드 충전 중이다.
아주 좋아. 고마워. 쉴드 충전 중.
여기 에너지 탄약이야. 체력 아이템이 필요해.
기다려. 치료 중이다.
고맙다. 주사기 여기 있다.
저쪽에 문제가 있어.
부상치 그래.
링이 십.
가스트랩을 설치해뒀다. 주사기 여기 있다. 중량 탄약이 고맙다.
저 멀리 적이다.
링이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
여기 중량 탄약이다.
레벨 삼. 링이 움직이는데 우리 다 밖에 있잖아.
여보세요?
어디 뚫고 저기 가까이 있다.
하이?
맞습니다.
알립니다.
공격받는 중이야.
컵라면 하나 기다리고 불렸죠.
쥐새끼들 실험할 변수를 하나 더 놔볼까.
적 쉴드가 부서졌어. 적 쉴드가 부서졌어. 저쪽 저쪽으로 가.
총 맞고 있어.
저기 있다.
아 씨발 램페이지 제발. 아 램페이지 진짜. <laughs>
총격받는 중이야.
전달 중.
마지막 한 명을 잡았다. 이걸로 셋 다 정리했어.
아직은 죽을 때가 아니지.
이제 내가 킬 리더다.
저기 저기다.
아직은 죽을 때가 아니지.
은폐 아직은 죽을 때가 아니지.
어둠이 뚫고 지나갔다. 실드 충전 중.
잠깐 쉴드 충전한다.
실드 충전 중.
회복이 필요해. 치료 중.
치료한다. 괜찮으니까 신경 쓰지 마.
새끼들 실험할 변수를 하나 더 놔볼까. 적 발견. 가깝다.
드릴 나가신다. 비켜라.
이게 변수가 부상당했다. 내 눈에 다 보여.
아!
아직 눈은 멀쩡해. 실드를 깼다. 장전 실험체를 잡았다.
공격 날 노리고 있다.
총 맞고 있어.
다 보여.
어떤 애가 잡았다. 군대 전멸. 오늘 병원.
아직은 죽을 때가 아니지.
아직 눈은 멀쩡해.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삼.
쉴드 배터리 여기 있다.
고마워.
감사 인사 잘 받았다. 다음 링 위치를 발견했다.
어 준해머네.
지도를 확인해.
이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다음 링은 멀군.
어 마스티프 꺼내는 속도가 이거보다 빠르지 않았나?
여기 적이다. 복제기가 땅으로 내려온다.
드릴로 뚫고 간다.
공격받고 있다. 실
드릴로 찢어주지.
관통력은 충분하지.
레킹볼
공격한다.
Barrier를 형성한다.
탈출 타워를 설치한다. 테르밋 던진.
적이 날 노리고 있다. 장전 중.
들이마시고.
아!
여기 적이다.
진짜 아쉽다. 완전 십개피.
날려버려.
한 놈 해치.
피라지 완전 개피.
이제 기다려야겠. 아직은 죽을 때가 아니지.
녹색 대치야.
내 눈엔 다 보여.
공격받는 중.
이게 변수가 되어주네. 트랩 설치 완료. 이제 기다려야겠군.
적 쉴드가 부서졌어.
드릴로 뚫고 간다.
적을 쓰러뜨렸다. 적을 처치했어.
치료한다. 괜찮으니까 신경 쓰지 마.
아, 우리 팀 진짜 잘한다.
트랩 설치 완료. 이제 기다려야겠군.
이거 승철이 말한 거 들으면 너무 극과 극인데? 너, 너무 못하거나 너무 잘하거나.
여기 쉴드 배터리다.
그치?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저건 내가 쓰면 되겠군. 링 밖에서 죽는 건 고맙다.
어, 너무 잘하는데? 이 정도만 해도 진짜 그냥 상타치인데?
별거 아니. 내가 탈출 타워를 설치할게.
난 일 인분 하기도 벅찬데.
다른 분대가 우리를 공격하고 있어. 저쪽에 적이 보인다. 쉴드를 충전해야겠어.
공격받고 있다.
총 맞고 있어.
적의 쉴드를 부쉈다.
살인 드릴이다.
회복이 필요해.
드릴 나가신다. 비켜라. 잠깐 쉴드 충전한다.
저기, 저기다. 공격받는 중.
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다. 레킹볼은 구르고 폭발하지.
쉴드를
공격받고 있다.
핵이야?
공습이 온다. 공격받는 중이다.
이, 이 새끼는 확킬을 쳐할라. 아, 저, 와, 병신 같은 새끼.
아, 저 뒤로 빠져 있어.
아.
호출벨 한번 흔들어 주세요.
설명이 뭐야, 일본어로?
説明。
説明ください. 아, 너, 너, 너.
삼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다음 링은 멀어.
아,
이거요. 오, 역시 닌자인가?
야, 역시 라면 끓여 먹을 때 음, 음, 수돗물 쓰지.
응급처치 중이다.
뭔가 생수 쓰는 새끼들 좀 부, 완전 부담가 보네.
링이 닫힌다. 사십오 초 남았어. 난 이 압박감이 좋아.
아니 생수를 왜 써? 수돗물 써도 되잖아.
어, 아, 그러니까 내 말이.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그거 되게 잘 돼 있는 국가 중 하나여가지고 수돗물 써도 될 텐데.
채널 최고의 살상무기.
음, 그냥 우리나라 저 물에 막 물-
어, 아 뭐 개인가 보지. 개이면 난 이해할 수 있어.
여기서 모인다.
음, 진짜 깍쟁이 새끼들.
논리적으로 여기 데스박스다.
와,
링에 거의 광학 조준경 여기 있다. 근거리용이야.
어, 이 쿠로사키 김용호 아직 없나 보네.
어,
경고. 링이 작아지고
쉴드 배터리 여기 있다.
어, 컵라면 하나 전자레인지 이 번 돌리고 오니까
지금 다 링 밖에 있어.
음,
맛있네. 아, 저 그냥
주의해. 새로운 변수를 추가했어.
케어 패키지가 내려온다.
정수에 뜨거운 물 받아가지고 면 익힌 다음에 먹는 거랑 좀 달라.
달달하겠어.
그래, 그럼.
라, 라면 스프가 잘 녹으니까.
아주 고마워.
음, 맛있어요.
예, 무려 진라면 매운맛 큰 컵을 먹었답니다.
어, 잘했어요.
아, 육개장 작은 컵 좋아하긴 하는데 근데 너무 많이 먹으면 그거 그거 그것도 좀 물리더라고.
저쪽에 적이 있다. 그만 꿈을 두고 여기로 이동해.
파쿠르 되나? 아, 안 되네.
내가 탈출 타워를 설치해. 아크스타 공격.
갈기는 좀 드릴 맛 좀 보라고.
철 구조물이다.
살인 드릴이다.
공격받는 중이야. 놈들의 방어를 꿰뚫어라. 실드를 충전해야겠어.
저기 목표를 찾았다. 공격. 충격받는 중이다. 이게 변수가 되어줄 거다. 독립 변수를 설치했다.
이 지역의 에너지가 마음에 들어. 가자.
독립 변수를 설치했다.
사격 중.
아직
다른 분들이 공격한다.
적을 하나 뭉.
아직 눈은 멀쩡해.
적을 해치웠다.
공격받는 중. 목표 발견.
적 실드가 부서졌어.
장전 중.
레킹볼에 불을 붙여라. 적 쏘고 있다.
적 실드가 부서졌어. 실드 충전 중.
실드 충전 중. 이, 적 발견. 설치 완료. 이제 기다려야겠군. 아직 눈은 멀쩡해. 내 눈엔 다 보여. 설치 완료. 이제 기다려야겠군. 아직 눈은 멀 하나 발견. 공격받는 중이다. 아직 눈은 멀쩡해. 실드 충전 중.
잠깐 드릴 나가신다. 비켜라.
사격 개시. 공격받는 중이야.
와, 우리 팀 진짜 잘해.
아.